안녕하세요. 개꿀팁TV입니다. 원인 모를 설사를 한 적이 있으신가요? 장이 민감한 분들은 더 주목해서 봐주세요.
개꿀팁.
미국 FDA에서는 피해야 할 식품 첨가물 6가지를 선정했는데 그중 하나가 디소르비톨이라는 인공 감미료예요. 일반적인 음식물과는 달리 흡수되고 소화되는 과정 없이 소장에 차곡차곡 쌓이는데요. 물을 빨아들이는 성질이 있어 많은 양의 수분을 흡수해 장이 부풀게 되고 복통을 동반하며 설사를 통해 비워내게 돼요. 다이어트 식품에 많이 사용하는 소르비톨은 식품에도 들어가는데 우리가 평소에 흔히 먹는 왕꿈틀이 등 젤리류, 캔디류, 에너지바, 단백질바, 소시지, 베이컨, 어묵, 조미오징어, 쥐포, 맛살, 빵, 과자, 초콜릿, 각종 절임, 김치, 장아찌 등 아주 다양한 음식에 들어가요. 과량 섭취 시 설사를 일으킬 수 있으니 평소 설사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디소르비톨이 들어갔는지 꼭 확인하고 드시고 특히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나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섭취 시 더욱 조심하세요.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도 감사합니다.